샬롬, 안녕하세요. 성령전도사님이에요. 한 주 동안 큐티 잘 했나요? 날마다 큐티하는 게 쉽지 않겠지만 함께 최선을 다해 하나님의 말씀을 큐티해요. 함께 기도로 큐티 시작해요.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기도할게요. 하나님, 이번 한 주도 잘 지내게 하시고 오늘 이 자리에 모여 함께 큐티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오늘 말씀을 큐티하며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잘 깨닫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예수님이 좋아요 106쪽을 펼쳐보아요. 오늘의 제목은 에벤에셀 하나님의 도우심을 기억해요 예요. 함께 사무엘상 7장 12절에서 16절의 말씀을 전도사님과 또박또박 읽어보아요. 시작! 그때 사무엘이 돌을 들어 미스바와 센 사이에 두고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라고 말하며 그곳을 에벤에셀이라고 불렀습니다. 이렇게 블레셋 사람들을 굴복시켜 그들은 다시는 이스라엘 지역을 침입하지 않았습니다. 사무엘이 사는 동안 여호와의 손이 블레셋 사람들을 막아 주셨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에게서 빼앗아 갔던 에그론에서 가드에 이르는 성들을 되찾았고 블레셋 사람의 손으로 넘어갔던 그 주변 영토도 회복했습니다. 이스라엘은 아모리 사람들과도 평화롭게 지냈습니다. 사무엘은 평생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렸습니다. 그는 해마다 베델과 길갈과 미스바를 순회하며 모든 지역을 다스렸습니다. 아멘. 이번에는 친구들의 목소리로 두 번 더 읽어보아요. 두 번 더 읽고 다시 만나요. 말씀 잘 읽었나요? 하나님은 하나님을 바르게 섬기는 어린 사무엘에게 나타나시고 그와 함께 하셨어요. 그리고 사무엘을 선지자로 세우셨어요. 한편 이스라엘 백성은 계속해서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섬겼어요. 하나님은 죄를 지은 이스라엘 백성이 블레셋 사람들에게 공격을 받게 하셨어요. 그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시려고요. 사무엘이 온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말했어요. 하나님만을 섬기라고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 주실 거라고요. 그러자 이스라엘 백성은 사무엘의 말대로 우상들을 버리고 하나님만을 섬겼어요. 사무엘은 이스라엘 백성을 모두 미스바에 모이게 했어요. 그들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려고요.
이스라엘 백성은 미스바에 모여 하루 종일 먹지도 않고 죄를 고백하며 하나님께 용서를 구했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이 미스바에 모였다는 소식을 들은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치려고 올라왔어요. 그 소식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은 사무엘에게 기도해달라고 간절히 청했어요. 하나님이 자신들을 블레셋의 손에서 구원하시도록요. 사무엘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부르짖으며 기도했어요. 사무엘이 제사를 드리고 있을 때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다가왔어요. 그때 하나님이 큰 천둥 소리를 일으켜 블레셋 사람을 당황하게 하셨어요. 블레셋 사람들은 천둥 소리에 놀라 우왕좌왕했고 이스라엘 백성은 그런 그들을 쫓아가 공격했어요. 사무엘은 도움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이를 기억하려고 돌을 세웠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라고 말하며 돌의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했어요. 에벤에셀은 도움의 돌이라는 뜻이에요. 하나님은 사무엘이 살아있는 동안에는 블레셋 사람을 막아주셨어요. 또 블레셋 사람들이 뺏어간 성읍들을 되찾게 하시고 아모리 사람과 평화롭게 지내게 하셨어요. 사무엘은 살아있는 동안 이스라엘의 온 지역을 돌아다니며 백성을 다스렸어요. 이처럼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도우시는 분이세요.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기억해야 해요. 그리고 하나님만을 섬기고 도우심을 구하며 기도해야 해요. 함께 말씀 열매를 보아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어떻게 도우셨나요? 구체적인 내용을 13절과 14절의 말씀에서 찾아 밑줄을 그어보아요. 밑줄 친 다음에 다시 만날게요. 여러분, 밑줄을 잘 그어보았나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어떻게 도우셨나요? 함께 밑줄 친 부분을 읽어보아요. 시작! 블레셋 사람들을 굴복시켜 그들은 다시는 이스라엘 지역을 침입하지 않았습니다. 사무엘이 사는 동안 여호와의 손이 블레셋 사람들을 막아 주셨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에게서 빼앗아 갔던 에그론에서 가드에 이르는 성들을 되찾았고 블레셋 사람의 손으로 넘어갔던 그 주변 영토도 회복했습니다.
이스라엘은 아모리 사람들과도 평화롭게 지냈습니다. 정말 잘했어요. 이렇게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도우시는 분이세요. 이 사실을 기억하며 하나님만을 잘 섬기는 우리가 되어요. 또 어려움이 찾아올 때 하나님을 기억하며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우리가 되길 소망해요. 함께 기도할게요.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기도해요. 하나님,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만을 섬기자 그들을 도와주셨어요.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도움을 주시는 하나님 기억하게 해주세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만을 섬기고 하나님께 도우심을 구하며 기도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정말 정말 잘해주었어요. 한 주 동안도 큐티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며 살다가 다음 주 토요일에 다시 만나요. 안녕!
삶의 가장 높은 곳에서 주를 자랑합니다. 나를 통해 일하시는 주 능력 자랑합니다. 주를 향한 내 마음 세상이 감당치 못해. 그 어떤 것에도 내 마음 흔들리지 않으니 주님의 높고 높은 위대하심을 나 찬양합니다. 주님의 넓고 넓은 은혜 주심을 나 찬양합니다.